추석 특집 무진장 라이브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까요?
네.
이 많은 것들 중에서 색이 굉장히 고운 저는 한과가 눈에 띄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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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맞아요. 저도요.
1호부터 살펴볼까요?
네, 1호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어머, 알록달록해 너무 예쁘죠? 딱 봤을 때 식욕을 돋구는 그런 색상들이 다 이렇게 모여있는 것 같아요.
네. 이거 2호는 뭐야, 이게 굉장히 좀 1호보다는 작아 하실 텐데 아닙니다.
네. 어머, 어머. 비밀이 숨겨져 있죠?
네, 뒤에 짜잔 또 있어요, 여러분.
짜잔, 육아가 또 있어요, 여러분.
자, 3호 구성은 어떻게 돼 있을까요?
찹쌀육아, 단호박육아, 백년초 육아, 대임육아 이렇게 있고요.
네.
그다음에 치자 백년초, 요거.
네네네.
치자 백년초 매작도 있고요.
네. 3호에는 오렌지 정과까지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거.
네.
눅눅하지가 않아요. 눅눅하지가 않고 자연의 단맛.
네.
이번에는 제가 다른 걸 또 소개를 해드릴게요. 국내산 목사골 농장에서 준비한 한우 갈비 선물 세트입니다. 자주 물으시는 질문들이 있어서 요거 살펴볼게요. 검붉은 거는 지금 진공스킨 포장을 이용했기 때문에 색깔이 살짝 이렇게 보일 수 있다는 거. 그리고 포장 방식에 대해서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검정색이라 고급스럽기도 하고 소재 특성상 냉기 손실이 적습니다.
나주 꿀배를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와우, 여러분 그냥 배 아니죠. 나주 꿀배 맞습니다. 여러분 선물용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이 환상의 맛. 왜 당도가 11%라고 말을 했는지, 11%인지, 그리고 왜 나주 꿀배가 이렇게 유명한지 알 것 같습니다.
나주배 다음에는 광동 6년근 홍삼 스틱 준비를 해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면역력과 활력을 충전시켜줄 수 있는 국내산 6년근 홍삼입니다.
네. 6년근! 아, 씩.
하루에 한 포. 어렵지 않죠? 한 포씩 섭취를 하시면 되고요.
네.
간편하니까 챙겨 다니기도 좋고.
정말 딱 고급스럽고 거기다 홍삼이고요. 대한민국 사람들이 많이 찾는 건강기능식품이 홍삼이고요. 원데이 스틱에다가 너무 깔끔하게, 와, 선물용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죠?
네. 그렇죠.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